You can't deny the fact that you are growing old. You have a thousand eyes that never fall asleep. Someday I will leave you when I've had enough of your beauty.
들어보면서 너무 기분 좋았던 게 <laughs> 최근에 나온 그 홍한별 번역가와 같이 제가 쓴 책이 신간이 이렇게 좋은 곳에 출판사에서 저희 따로 연락을 주셨어요.
Doobie-doo-bo-um-bo-we-da-dum, Nothing could prepare me.
친구인 줄도 모르고 동창인 줄도 모르고. 그래서 두 분이 해보시면 어떠세요? 그래서 한별아 우리 둘이 뭐 해보래. <laughs> 그래서 너무너무 과정이 순조로웠어요. 재밌었고 읽으신 분들이 아무래도 편지글이라서 쉽게 빨리 읽을 수 있다. 근데 또 내용이 적절하게 전문적인 내용도 담겨 있어서 좋다고 하셨습니다. 네, 우리는 아름답게 어긋나지. 이게 한별의 문장에, 홍한별 번역가의 문장에 나온 것이고요. 한별이가 시 번역을 굉장히 어렵게 했는데 거기서 이 문장이 나왔었어요. 번역은 내가 글이 되는 과정인 것 같아. 사랑한다는 건 그런 거니까. 고통스러운 시 번역을 하다 보니까 이런 아름다운 문장이 또 탄생한 거예요. 그게 없었으면 또 없었겠죠? 저도 사실 여기서 밥지옥에 대한 얘기 썼거든요. 밥하기 싫어. 저는 주부니까 또. <laughs> 그때는 사실 괴로웠어요. 근데 그걸 글로 쓰면은 좀 재밌는 에피소드가 된다? 그러니까 한편에는 뭐 이런 시집 번역을 하다가 이런 문장이 태어난 것처럼 저는 좀 약간 바보 같은 실수를 하면 그게 꼭 나중에 쓰고 나면 제일 재밌어요. 한 걸음 떨어져서 보면 약간 유머, 저는 좀 웃기려고 하는 욕심이 있어가지고. <laughs> 한별이가 번역한 이 도시를 걷는 여자들, 이 책도 정말 좋은데 이 책은 저는 선물 받았기 때문에 <laughs> 오늘은 이 책 관심 있어요. 이다희 번역가라고 또 저희 동네 이웃이기도 한데 <laughs> 토니 모리슨 책은 사실은 빌러비드는 대학교 때 읽고 안 읽었어요. 제가 이렇게 인터뷰들을 늘 챙겨봤거든요. 토니 모리슨 작가의 인터뷰는 언제나 되게 명쾌하고 저한테 또 위로가 됐던 게 작가가 어디 나가지 않아도 자기 자리에만 있어도 글을 쓸 수 있다. 저는 번역가로서 항상 <laughs> 같은 자리에 이제 있다 보니까 너무 위로가 되는 말이었고, 그래서 이번에 또 이게 산문집이더라고요. 이거 구매할게요. <laughs> 원제를 좀 저는 보거든요. 보다 보면 재밌으세요. 어떤 거는 그대로 원제가 되는 경우도 있고, 이거는 Source of the Self-Regard. 자기 자신을 잘 돌보는 것에 대한 원천이 뭘까? <laughs> 하지만 너무 멋있죠 또? 한글 제목도. <laughs> 제가 번역한 책이.
바로바로. 아, 저 이 책 너무 재밌게 봤어요.
그쵸. Fierce가 슈퍼모델들이 어떻게 강렬한 표정을 <laughs> 지어라 할 때 fierce 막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번역을 할까 저는 했는데 이렇게 편집부에서 해주신 것 같아요. 제가 짓지는 않았고 저는 그냥 원제로 보내드렸어요. 근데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독자들이. 정말 그 모녀와의 관계가 사나운 애착. <laughs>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번역가는요, 이 김선형 번역가예요. 시몬 베유, 메리 맥카시, 특히 조앤 디디온 책을 굉장히 좋아하셔가지고 최근에 베들레헴을 향해 웅크리다 번역하시면서 얼마나 자신이 조앤 디디온에 대해서 큰 매력을 느꼈는지에 대해서 쓰셨더라고요. 그런데 또 가재가 노래하는 곳이나 Me Before You 같은 굉장히 좀 대중적인 소설도 정말 매끄럽고 재미있게 정말 술술 읽히게 번역을 하셔서 정말 김선형 번역가 언제 만나보고 싶어요. 그리고 또 제가 너무 좋아하는 조앤 디디온 푸른 밤. 조앤 디디온하고 저는 비비안 고닉하고 비슷한 시기에 이건 번역을 하고 이건 읽었는데 제2의 조앤 디디온, 제2의 비비안 고닉 이런. 근데 정말 독자분들이 원본을 읽어보셔야 돼요. 어떤 식이냐면요. 뭔가 이게 완벽하다고 보이지는 않거든요. 왜 이런 부분이 들어갔지? 왜 이런 에피소드가 들어갔지? 좀 엉뚱하다고 할 수 있겠고, 그러니까는 미녀라고 해서 모든 게 완벽하지 않은 것처럼. 그런데 스타일이 있어요. 정말 캐릭터가 확실해. <laughs> 그래서 정말 제2의 이런 작가들을 보시니까 트릭미러의 그 지아 톨렌티노도 제2의 <laughs> 수잔 손택이다, 우리 조앤 디디온이다 이렇게 비슷한 점이 보이지만 읽었을 때는 약간 좀 충격적이에요. 예, 정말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다. <laughs> 책에 이 책도 소개를 했었고 실크 스타킹 한 켤레, 그리고 한별이는 이 책이 너무 좋았다고 배수아 번역가에.
용기니 말이 정말 이색적이죠.
그쵸. 도서관장이 소개를 한 책이라고. <laughs> 사실 어떤 책이 사랑을 받을지 정말 모르겠어요. 정말 출판사에서 그런 책 안 된다고 <laughs> 했지만 이렇게 또 오래오래 사랑을 받고 이렇게 한별 같은 번역가가 너무나 사랑하는 책이 될 수 있다는 게. 그리고 이게 봄날의 책에서 나온 시선집인데 앤 섹스턴의 시선집인데 이게 이렇게 원문과 같이 나와 있잖아요. 번역가로서는 사실 용기가 필요하고 한 단어도 빠뜨리면 안 될 것 같고 더하면 안 될 것 같잖아요. 그리고 약간 시집이니까 라임도 맞춰야 되고 리듬도 좀 살려야 될 것 같은 너무 어려운 작업인데 이렇게 원문까지 실려있으면 얼마나 우리 신해경 선생님 부담스러우셨을까. <laughs> 그런데 그래도 제가 메리 올리버의 책을 보니까 원문하고 같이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사실 독자 입장에서는 그냥 존경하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번역해줘서 감사하다고. 제가 뭐, 아, 이 부분이 이렇게 옮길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지도 않게 되고. 그래서 사실 제 이번 책에 홍한별 번역가가 시집 번역을 하면서 얼마나 어려웠고 <laughs> 얼마나 좀 힘들었는지에 대해서 쓴 챕터가 있거든요. 그런데 또 이래요. 번역가들은 아, 나 다시는 이런 책 안 해 하다가도 다음에 그래 또 한번 잊어버려요. <laughs> 그래서 다음에 또 해볼까? 그래서 한별이가 언젠가 또 시집 번역을 할 수도 있다는 생각에 좀 선물을 하고 싶어요. 저도 잘은 모르는 작가인데 주부의 어떤 괴로움, 약간 탈출하고 싶은?
맞아요.
예, 그런 이야기면 또 우리가 공감하지 않을 수가 없다. <laughs> 앤 카슨 워크숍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앤 카슨도 사실은 번역가가 모든 작가를 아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laughs> 제 책 번역하느라고 바빠서 오히려 예전만큼 독서량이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번역하기 전엔 물론 책을 너무 사랑하고 책을 읽고 싶은데 책 읽고 있으면 아, 나 이 시간에 번역해야 되는데 약간 이런 강박이 좀 자꾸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또 전시도 하시니까 한번 또 읽어보고 싶어요. 그리고 저는 항상 에세이나 이런 책을 읽지만 이렇게 좀 이게 시로 쓴 소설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민승남 번역가님도 제가 좋아하는데 사실 제가 남자분인 줄 알았는데 여성분이시더라고요. 그리고 저희보다 연배는 조금 있으시고 하니까 책상 앞에 앉아있는 모습을 봤는데 너무 존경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아, 약간 예, 선배님 <laughs> 이렇게 어려운 책들을 그렇게 계속 하시는군요.
선배님.
<laughs> 저희도 할 수 있을까요? 하면서 그래서 이거 한번 읽어보고 싶어요. 너무 새로울 것 같아요. 쭉.
진짜 너무 좋아하는 책이에요.
아, 그래요?
새로워요.
아, 정말요?
<laughs>
그래서 항상 저는 에세이, 그러니까 좋아하는 책만 자꾸 읽게 되거든요.
맞아요.
비슷해도 항상 이렇게 알코올 중독이나 <laughs> 술에 대한 책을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근데 좀 비슷비슷한 거예요. 어느 순간 아, 나 이거 다 읽었나? <laughs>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저 책. 여기 정말 깜짝 놀랐어요. 제 취향이 한 90% 반영한 듯한? 읽고 싶었는데 내가 알지 못하는 책들이 여기 있어요.
여기 다 있다.
저는 대학교 때 산타바바라라고 캘리포니아 정말 아름다운 <laughs> 휴양지에서 어학연수를 잠깐 한 적이 있거든요. 아, 그리고 콜로라도에도 갔었어요. 그때도 생각이 나요. 제가 좀 산을 좋아하나 봐요. <laughs> 콜로라도의 그 로키 산맥의 정말 그 느낌. 근데 약간 고도가 높아가지고 <laughs> 숨이 차오르던 그 정말 그 두 군데 딱, 아, 뉴욕도 한번 갔었구나. 젊은 날이야. 그리고 20세기 <laughs> 번역가들은 <laughs> 정말로 잘 가보지 않고 앉아서 정말 저 방구석에서 <laughs> 여행한 방구석 탐험가라고.
그냥 검색을 계속하는 거죠. 요즘에는 구글 지도도 너무 잘 나와 있고, 제가 사실 프랑스에 관한 책을 번역할 때 프랑스에 다녀왔어요. 근데 그렇게 크게 도움이 안 되고 그냥 열심히 검색을 한 게 도움이 되었어요. 그래서 갔다 오면 좋겠지만 우리는 방구석에서 <laughs> 열심히 검색하고 언어를 다듬고 문장 고치고 주어 빼고 <laughs> 조사 바꾸고 이런 게 정말 어떻게 보면 번역이다. 독자들이 조금이라도 조금 한 번에 읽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은 여행과 크게 상관이 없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여성주의에 대한 책이 한꺼번에 다 있네. 올리버 색스 책이 다 나와 있구나. <laughs> 이 책도 번역도 좋고 좋았어요. 제가 동네 어떤 이웃분이랑 일주일에 한 번씩 한옥 이런 <laughs> 데 앉아가지고 한 챕터씩 읽었었어요. 예. 그러니까 요즘에 날씨 굉장히 좋잖아요. 그러니까 낭독을 하시면서 책을 읽으면 또 굉장히 좋거든요. 어떻게 했냐면요. 이렇게 한 문단씩 읽었어요, 책을. 그래서 친구랑 둘이 가가져가지고 이거 한 5개월 정도 걸렸나? 일주일에 한 번 해서 5개월, 6개월 걸렸나? 하나도 빼놓지 않고 전부 다 읽었거든요. 너무 이렇게 좋은 추억이 있는 책이라고 해야 되나? 여러분들도 정말 좋아하는 친구랑 이렇게 돌아가시면서 낭독하는 것도 한 권을 완독하는 방법이더라고요. 솔직히 저 혼자 읽었으면 다 안 읽었을 것 같아요. 근데 끝까지 읽고 너무나 큰 감동을 느꼈었어요. 제가 좀 피아노를 요즘에 배우고 있는데 그냥 2년차 완전 아마추어예요. 그런데 다시 피아노라는 책을 너무 재밌게 읽었었는데 그 번역가가 이석호 번역가라고 여기도 책이 잠깐만요. 혹시 필립 글래스라고 아세요? 저는 잘 모르는 <laughs> 현대음악은 저는 좀 어렵더라고요. 이거는 안 봐도 번역이 너무 좋을 거라는 생각은 좀 들어요. 이분하고 제가 알기로는 장호연 번역가? 이분 두 분이 음악에 관한 책을 번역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이게 장호연 번역가는 번스타인의 말인가? 마음산책에 나왔던 그 책도 굉장히 재밌게 읽었는데 이 책 번역하시고 두 분 다 음악과 관련이 있으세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을 해도 제가 만약에 음악에 관한 책을 번역하면 제대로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약간 그건 전문적인 영역이잖아요. 전공하신 분들이 음악에 대한 책을 계속 꾸준히 번역해 주시니까 진짜 너무 감사한 느낌? <laughs> 아, 이거 또 얼마나 돈이 안 되는 일을 <laughs> 또 해주시고 막 이런 <laughs> 자기 직업이 있어야 될 텐데. 그래서 좀 이것도 사고 싶은데, 아, 그리고 음악의 기쁨. 이 책도 프랑스어 제가 또 좋아하는 이세진 번역가님이 정말 번역 잘하시는 정말 최고. 제 책에 한 달에 한 번씩 번역하시는 초인 번역가. <laughs> 번역이 늘 좋습니다. 이세진 번역가도 여러분들 믿고 보시면 진짜 좋을 거예요. 좋은 책 많이 번역하시고 모범적인 분. <laughs> 후보를 올려놓을게요.
두꺼운 책을 많이 후보로 삼으시네요.
예. 예. 몇 권 못 살 것 같아요. <laughs> 여기 그리고 너무 동화책? 이런 책들도 너무 예쁘게, 이런 책들도 너무 예쁜 책들이 많아요. 저도 요즘에 점점 동화책을 많이 번역하게 되어가지고 관심이 생기더라고요.
음.
예.
장르나 뭐 타깃 독자 연령층이 달라지니까 확실히 좀 다르죠, 선생님.
네. 예, 예. 아, 지금 애들한테 좀 말 좀 붙여봐야 되나. 지나가는 초등학생들한테.
아니, 이번 책에 요즘 애들 말 몰라서 또 선생님이 되게 괴로워하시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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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예. 사실은 아무리 트위터를 봐도 그게 체화가 잘 안 돼요. 그러니까 따라하는 것처럼 어색해지는 거예요. 드라마 보는 게 저는 조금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확실히 말투가 바뀌었는데 만약에 제가 소설을 하게 되면 드라마에 나오는 어떤 그런 젊은 사람들의 말투라던가 굉장히 재밌게 봐요. 저는 홈쇼핑도 가끔 보거든요. 어쩜 저렇게 <laughs> 요즘 쓰는 말을 <laughs> 이렇게 압축적으로 보여주지? 말투라던가. 너무 재밌어요. 그러니까 언어 자체를 좋아하다 보니까 가끔 홈쇼핑을 사려고 보는 게 아니라 호스트들의 어떤 말솜씨를 듣기 위해서 볼 때가 있어요.
음,
그래서 아, 내가 정말 말에 관심이 많긴 많구나 이런 생각이 하죠. 콜레트 책 읽어보셨어요?
음,
저는 콜레트가 하도 그냥 찬양에 대한 <laughs> 글만 있어서 막상 읽어보니까 그럴만 하더라. <laughs> 정말 너무 문장이 화려하다고 해야 되나요? 심장을 꼭 찌르는 것 같기도 하고 너무 매력적인 거예요. 글 자체가.
음.
사람도 이렇게 매력적이겠지? 근데 콜레트 얘기 나오니까 요것도. <laughs> 예.
아, 이것도 엄마와 딸 이야기네요.
예, 아, 그렇네요. 여기 같이 이렇게, 아니, 정말?
그러네.
세 권에 같이 했구나.
H마트도 어머니와 딸이니까.
네. 아, 글 쓰는 딸들을 둔 어머니들이 행복할까요? <laughs> 저는 사실 저 첫 에세이 때 저희 엄마 얘기를 썼는데 엄마가 안 좋아하셨어요.
음,
그래서 주변에 선물 못 하겠다고 하신 적 있거든요. 그래서 제 동생이 아휴, 작가 딸 둔 받아들여야지.
제발.
<laughs> 저는 엄마한테 잘하는 딸은 아니지만 엄마를 늘 관찰하고 글로 쓰고 어떻게 보면 엄마의 일생을 제가 쓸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근데 제 딸 같은 경우는 저를 전혀 관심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laughs> 쟤는 내가 남긴 글들을 읽어보지도 않을 것 같아. 그래서 그게 참 다르구나 싶은 거예요. 제 이야기는 제가 써야 되겠다. <laughs> 왜냐면 그 사나운 애착에서 그러잖아요. 네가 내 이야기를 써보렴. 하나도 남김없이.
음.
근데 그 얘기를 보면서 아, 그래, 나도 엄마 얘기를 써야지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우리 딸은 안 써주니까 그래서 아, 죽기 전에 내가 내 이야기를 내가 끝까지 써야 되겠다. <laughs> 골랐는데 이거 좀 넘을 것 같은데?
그러게요.
<laughs> 예, 예, 좀 빼야 될 것 같아요.
빼셔야겠네요. 선생님, 저기 한번 구경해 보세요.
예. 아, 이게 뭐예요? 수화기를 들고 듣고 싶은 소리에 버튼을 눌러주세요. 약 50초 동안 소리가 들립니다. 멈춘 기능은 없어요. 어머, 기다리셨다가 다음에 듣고 싶은 소리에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 이거 다 끝까지 들어야 되는구나. 헉? 이게 뭔지 좀 모르겠어요.
들어가 보시겠어요?
예. 안부를 부탁?
책방 오늘의 명물.
어머.
거기에 번호가 있어요.
헉, 어머.
어떤 분 소리를.
아, 일단 버지니아 울프부터 들어볼까요? 헉, 어머나. 신기해.
네.
누르고.
될 거다. 저희가 굉장히 아프게 생각했어요. 그런 평을. 아주 좋은 평을 하고 나서도 참 속에 쓸 게 막 지글지글 막 폭발할 것 같은데 그거 하나 쓰고 끝나는 작가가 될 거다.
어머, 약간 과거로 돌아간 것 같아. 너무 좋아요. 이거 와서 꼭 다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신기하죠?
예, 너무 신기하고, 약간 소름이 돋았어. 예. 버지니아 울프 목소리가 되게, 뭐랄까, <laughs> 제가 생각했던 그 목소리가 맞네요?
<laughs>
<laughs> 약간 발음이 영국 발음이라 잘 못 알아듣긴 했지만. <laughs> 예쁘기도 하고, 그리고 저 전화기를 들어본 게 얼마만인지.
그쵸?
<laughs>
맞아. 여기에 이제 그 작가들이 딱 모여져 있어. 전화부스의 작가들.
아, 여기 있구나. 예. 더블린 사람.
근데 목소리 듣고 책 보면 완전 느낌 다르지 않아요?
네. 아, 네. 올리비아 랭 책이 또 있네요. 요즘에 되게 인기 많은 에세이 작가 같아요. 저는 또 작가와 술이라는 책을 읽었답니다. <laughs> 그 책만 열심히 읽었어요. <laughs> 거기 막 피츠제랄드나 헤밍웨이나 뭐 레이먼드 카버, 특히 레이먼드 카버하고 존 치버하고 둘이 아침에 liquor store가 열 때 찾아가서 <laughs> 술을 <laughs> 사고 이런 거를 너무 재밌게 읽는 거예요. <laughs> 저는 그럴 리가 없지만.
둘이 너무 친한 술친구였다고 하더라고요.
예. 책은 이렇게 많은데 언제 읽을까. <laughs> 도서관에서 책을 막 끝까지 막 빌려와요. 막 무거운 줄도 모르고 막 이렇게 빌려왔는데. 근데 그래야 안정이 돼요. 집에 책이 없으면 불안해져요. 왜 읽을 책이 없지? 사실 읽을 책이 없을 리가 없지 않습니까? 책꽂이에 다 있고 읽으려고 다 준비해 놓은 책들이 있고 출판사에서도 보내주시고 아까 뭐 번역을 해도 되고 하는데 빌려온 책이 없으면 너무 불안한 거예요. <laughs> 그리고 이런 데 보면 정말 세상에 이렇게 좋은 책들이 있는데 이게 나 언제 읽지? 나 다 읽어야 되는데? <laughs> 이렇게 하지만 참. 여기 역시 문학동네에서 정말 한국 문학을 위해서 애쓰시는 것 같아요.
<laughs>
이 책도 진짜 읽고 싶어. 왠지 여름의 빌라.
음.
백수린 작가님 읽어야 돼.
작가님이 프랑스어 번역가이기도 해서 네, 프랑스 유학하시고 프랑스 문학 번역도 하고 계세요.
아, 정말요? 그리고 이번에 뭐지? 부커상 쇼트리스트 저주토끼 그분도 러시아 번역하는 게 너무 반갑고 뭐 자랑스러운 거예요.
역자, 예. 맞아요. 맞아요.
번역가들이 전부 창의적이거나 글을 아주 잘 쓴다고 볼 수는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문장이 안정돼 있다는 거는 믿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역자 후기 같은 거 보시면 특별한 얘기가 없을 수도 있는데 깔끔해요. 왜냐하면 문장이 이렇게 항상 고르던 분이니까 어색, 왜 이런 단어가 들어갔지? 왜 문장이 왜 이렇게 길지? 이런 건 잘 없는 거예요. 번역을 이렇게 안 했으면 <laughs> 약간 글쓰기가 이렇게 좀 어려웠을 수도 있는데, 근데 또 글쓰기랑 번역은 또 너무 또 다르기도 하지만 하여튼 네, 번역가들이 이렇게 <laughs> 너무 그래서 어저께도 찾아보고 저주토끼 그 역자분을 찾아보고 진짜 너무 자랑스러우신 거예요.
<laughs> 음.
앞으로 좀 한국 문학이 번역이 되면, 아니, 저희가 출판계가 전반적으로 좀 살아나지 않을까. 왜냐하면 저도 썼지만 일단 한국어 인구수가 너무 작으니까 우리가 출판계가 이렇게 어려운 게 아닐까. <laughs> 단군 이래로. <laughs> 그래서 좀 세계로 뻗어나가길. 그러면 좀 일단 책이 나오면 번역된다는 가능성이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음.
이거 두 개가 똑같아. 이거 두 개로 벌써 56,000원이.
얼마예요?
<laughs> 이것도 만만치 않을 것 같아. 굉장히. <laughs> 이것도 만만치 않아. 이러면 어떻게 되지?
고르는
네. 56,000원에다가 70,000원이야. 이걸 사고 싶은데. 저 그냥 이거 빼고 이렇게 살게요. 이렇게.
서점사용법 나오신 분 중에 가장 종수가 적은 <laughs> 네 종 두꺼운 책.
그런가요? <laughs> 네, 더 두꺼운 책이라서.
신기한 카메라.
<laughs> 정말요?
10만 원 안 되는데? 응. 아까 그거
네, 정말요?
응.
아니.
아까 계산해서 뭔가 빠졌었나 봐요.
네.
에코백은 하나는 요거고요. 문구류는 직접 만든 노트랑 마스킹 테이프랑 연필 세트 중에 두 개 원하시는 거 고르세요.
오자마자 10개 다 찍어버리는 이 flex. <laughs> 와, 정말.
감사합니다. 최근에 받은, 저 얼마 후에 사실 생일인데요.
오, 대박!
생일 선물로.
생일 선물 드린 걸로.
<laughs> 네, 너무 훌륭한 미리 받는 생일 선물이네요.
그러게요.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읽으세요.
Because
감사합니다.
New York, you have a hold on me. Because for now, New York, you have a hold on me.
Because for now, New York, you have a hold on me. Because for now, New York, you have a hold on me.